자, Windows 십 운영체제에 어, 도커를 설치를 해서 우분투를 설치하는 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그 구글에서 어, 도커라고 검색해 주시면은 어, 한 세 번째쯤에 Get Started with Docker라고 어, 메뉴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거를 선택을 하시면은 어, 이 도커를 이제 설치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는 Docker Desktop 해가지고 여기도 윈도우에서 설치할 수 있는 어, 파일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제 다운로드가 실행이 되고요. 어, 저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미리 다운로드 installer를 어, 받아놨습니다. 어, 그래서 installer를 다운로드 받은 후에 이 설치 파일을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설치 파일을 시작하시면 처음에 어, 이렇게 구성을 이제 확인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install require Windows component for 어, 더블유에스엘 투라는 내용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add shortcut to desktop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둘 다 체크박스에 체크된 채로 OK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도커의 어떤 환경을 실행하기 위해서 우리 어, 시작 프로그램 옆에 이 돋보기 검색창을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에서 Windows PowerShell이라는 환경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를 관리자로 실행을 해주시고요. 자, 실행된 환경에서 도커가 설치가 되면 우리가 명령어로 docker라는 명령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도커 명령을 사용해서 기본적으로 어, 패키지들을 가져오고 이미지들을 가져오고 그리고 어, 컨테이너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 Docker Desktop이 설치가 된 이후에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우리가 어, 해볼 수 있는 거는 어, Docker를 통해서 우리가 기존에 어떤 특정 사용자가 배포한 어, 이미지를 우리가 가져다가 그 환경을 그대로 쓸 수 있는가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예제로 우리가 컨티뉴오라는 폴더에 위치한 우리 미니콘다, 어, 아나콘다의 어떤 최, 좀 작은 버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예, 미니콘다라는 것을 하나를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데스크탑 설치가 성공적으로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close하고 로그아웃. 자, Docker Desktop이 설치가 되면은 어, 이 시작 다시 로그인해서 어, 들어오면 이 더블유에스엘투 installation is incomplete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더블유에스엘투가 이제 어, 설정이 안 돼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그, 어, 경로가 하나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해 보시면은 자, 이 더블유엘투를 설치할 수 있는 내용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내용들 설치 가이드에 따라서 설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다시 PowerShell 화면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주시고요. 자, 이 화면을 잠깐 치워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설치 내용 보시면은 이제 단순화된 설치가 있고 이제 수동 설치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동 설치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 단계로 리눅스용 Windows 하위 시스템 사용이라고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PowerShell을 관리자 권한으로 열어서 여기 있는 내용을 어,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복사를 눌러서 PowerShell에다가 우클릭으로 어, 붙여넣기 하신 후에 엔터를 눌러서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경로는 제일 아래 경로로 일단은 잡아놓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단계, 이 단계로 어, 우리 Windows 버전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우리 검색창에다가 어, winver라고 치면은 자, Windows 현재 정보가 나옵니다. 현재 그 버전이 천구백삼 이상이고 build가 일팔삼육이 이상인 경우에 어, 요 설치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현재 저는 버전 천구백구십구 build가 일팔삼육삼이기 때문에 설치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ARM 시스템을 사용하는 경우는 어, 이런 내용들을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요거보다 낮은 경우에는 Windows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단계로 넘어가서 virtual machine의 기능을 사용을 하는 내용입니다. 자, 어, 더블유에스엘 투를 설치하려고 그러면 virtual machine platform option 기능을 사용하여 설정을 해야 되고요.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machine의 가상화 기능이 필요합니다. 자, 가상화 기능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그 어, 이제 컴퓨터의 바이오스 상에서 설치 어, 실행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machine이 브이엠인 경우에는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쭉 나와 있는데요. 우리 바이오스 실행하는 곳에 가셔서 우리 virtual machine을 사용할 수 있는 어, 내용을 이제 허용을 해주, enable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관련된 내용은 어, 각자 피씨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어, PowerShell 관리자 권한으로 연 곳에 이제 요 지금 내용을 복사해서 또 하나를 실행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정상적으로 완료되면은 어, machine을 다시 시작해서 어, 더블유에스투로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reboot을 한 이후에 어, machine을 다시 시작하여 reboot한 이후에 우리 어, 사 단계 리눅스 커널 업데이트 패키지를 다운로드 합니다. 어, 저는 또 이 링크를 클릭해서 다운로드 하는데 시간 관계상 어, 이 미리 다운로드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 다운로드를 실행을 해주겠습니다. 아, 그, 그 설치를 시작해 주겠습니다. 자, 설치를 시작하면은 이렇게 마법사가 실행이 되고요. Next를 눌러서 어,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설치가 빠르게 완료가 되고 그리고 Finish 버튼을 눌러서 어, 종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치가 완료가 되면 새 리눅스 배포를 설치할 때 더블유에스엘 이를 기본 버전으로 설정하는 단계로 이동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게 오 단계이고요. 여기 PowerShell에서 우리 더블유에스엘 어, set default version 이렇게 해서 어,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역시 PowerShell에서 시작을 해주시면 되는데 검색창에 어, PowerShell, Windows PowerShell 검색을 하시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된 어, PowerShell에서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어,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네, 자, 이렇게 내용이 나오면서 어, 이제 세팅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이제 선택한 리눅스를 배포 설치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리눅스를 검색해 가지고 설치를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저는 어, Docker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에, Docker를 이제 Docker 관련된 것들을 설치가 잘 되는지 이제 확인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 어, 경고 메시지 나와주는 거는 이제 restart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Docker가 어, 하단 트레이 창에서 어, starting 되고 있다는 표시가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starting이 끝나면은 네, Docker가 어, running 되고 있다. 이렇게 어, 트레이 창에 어, 표시가 됩니다. 어, 마우스를 그 트레이 위에다가 살포시 올려놓으면은 어, 현재 상태를 이제 표시를 해주고요. 그리고 그 자, 그리고 트레이에서 Docker를 이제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어, Docker 화면이 이제 표시가 되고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면은 running이라고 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고 있는 것을 어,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는 Docker 화면에 그 왼쪽 Docker 창의 왼쪽에 보시면은 컨테이너와 이미지라는 거 탭이 있습니다. 예, 두 개의 탭이 있고요. 어, 우리 지금 현재는 이미지가 아무것도 없는데 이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PowerShell에서 이제 이 창은 이제 닫아주고요. 자, PowerShell에서 우리가 Docker를 설치했기 때문에 Docker라고 치면은 이제 명령어가 어, 동작을 합니다. 그때 어, 저는 아나콘다의 미니 버전인 우리 어, miniconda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더 명은 continue, 그 다음에 miniconda 삼. 어, 요 어, 이미지를 이제 어, Docker로 당겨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좀 이쪽으로 올릴게요. 이렇게 다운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이미지가 설치가 되면은 아까 트레이 창에 Docker 윈, 그 창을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에서 어, PowerShell에서 어, docker images라고 명령어를 실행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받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지에 새로 생성이 되었죠. 자, 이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가 어, Docker를 통해서 우분투 환경을 실행시키려면 어, 컨테이너를 어, 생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docker run i t 이렇게 옵션을 주시고 continue 다시 miniconda 삼 하고 in dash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은 컨테이너가 생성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확인은 우리 도커 아, 지금 우분투 환경으로 이제 바로 들어가졌죠. 이러면은 컨테이너가 생성이 된 거고요. 자, 여기 pwd 쳐보면은 지금 제일 상단 폴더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엘에스를 쳐보면은 어, 우분투의 파일 시스템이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생성된 어, 컨테이너는 우리 Docker 트레이 창에 가보시면은 그 컨테이너에 이렇게 어, 생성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컨테이너를 생성을 해봤는데 그 컨테이너 생성된 거를 다시 어, 이미지로 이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로 좀 바꾸어서 어, commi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docker commit. 아, 자, 이거는 나가서요. 로 나가서 C 드라이브, C 드라이브에서 docker commit <clears throat> 하고 어, 이제 현재 생성된 그 컨테이너의 컨테이너의 번호, 어, 좀, 어, 자, 컨테이너가 먼저 생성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ps 마이너스 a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자, 컨테이너 목록이 나오고요. 자, 여기에서 도커 어, commit. 자, 앞에서 우리가 그 다운로드해서 어, 당겨와서 컨테이너 만들어진 어, 우리 미니콘다 삼에 대한 어, 그 컨테이너 아이디가 여기 표시가 됩니다. 이 컨테이너 아이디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칠에이 삼사삼 컨테이너 아이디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생성하고자 하는 컨테이너의 어, 명칭, 명칭을 하나 어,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mrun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네, mrun, 그 다음에 태그까지 init으로 이렇게 해서 어, 이미지를 하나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Docker tray 창에 보셔도 이미지에 이렇게 mrun이라는 이미지가 하나 생성이 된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 Docker images에 가보셔도 mrun이라는 이미지가 어, 생, 어, 생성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이미지를 어, 다시 어, 컨테이너로 실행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docker run 마이너스 i와 t 옵션을 주시고요. 그리고 이때 한 가지 더 어, 우리 폴더를 하나 mount해서 우리 Windows와 어, 파일을 공유할 수 있는 어, 그런 폴더를 하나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 드라이브에 어, 샘플이라는 폴더를 하나 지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우분투에서도 쓸 수 있는 그런 샘플이라는 폴더 하나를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어, 이름과 태그명을 이렇게 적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우분투 환경으로 들어왔고요. 여기서 엘에스를 쳐보시면은 샘플이란 폴더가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샘플이란 폴더를 들어가 보시면은 아, 현재 어, 제가 C 드라이브에서 사용하고 있는 파일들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공유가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C 드라이브의 샘플이라는 폴더에 어, 제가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에서 텍스트 문서로 우리가 테스트라는 파일을 하나를 만들어 봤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ls 입력해 보시면은 새로 어, 테스트라는 텍스트 파일이 하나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음, 우분투 환경을 하나 만든 다음에 자, 빠져나갈 때는 우리 exit를 쳐서 빠져나가면 되겠고요. 음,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도커 어, 컨테이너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렇게 mrun이라는 컨테이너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지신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이제 컨테이너를 이제 만들지 않고 실행을 시키려고 한다면은 docker start mrun 어, 아, docker start하고 이 컨테이너 아이디를 쳐주시면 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리 이미지가 이름이 어, 자동 생성이 된 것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 이름을 사용을 해도 되고 컨테이너 아이디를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근데 어, 이름을 컨테이너 아이디를 쓰면 약간 복잡하기 때문에 이름을 쓰면 좋은데 이름도 좀 같이 복잡하다 그러면은 이렇게 어, rename을 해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G R A C I O S 이름을 변경을 해줄 겁니다. 네, 네. 자, 요거를 제가 이미지 이름을 뭘로 바꾸냐면은 mrun으로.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실행을 시켜보면 어, 이름이 기존의 그 컨테이너의 이름이 이렇게 mrun으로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실행을 해보면은 start mrun 로 실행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실행된 후에는 docker attach mrun 이렇게 치시면은 어, 우리가 어, 생성한 컨테이너의 우분투 환경, 어, 우분투 환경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샘플 폴더가 공유된 채로 표시가 되고요. 어, 이렇게 그 우분투 환경이 구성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우리 처음에 apt get update를 통해서 우리가 설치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의 리스트를 하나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때는 어, 인터넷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인터넷이 없으면은 어, 에러가 표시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기타 뭐 다른 이제 안에 어, 필요한 소프트웨어라든지 아니면은 어, 서- 패키지들 이런 것들, 라이브러리들 이런 것들 설치되는 것들은 어, 이거에 이어서 이제 추가 추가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